나이가 아직 어리세요? 몇 살? 제 회사로 재취업하는 게 좋을지 프리랜서로 계속 하는 게 좋을지 고민입니다. 하고 싶은 게 많은가 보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자, 일단 채니님은 능력은 있네. 여왕제 카드라. 그래서 돈이 없지도 않고 능력이 있어서 부유하거나 아니면 내가 스스로 돈을 어느 정도 모았고 풍족한 열매가 결실을 맺는, 그리고 자존감도 높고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고 어깨뽕이 이빨 들어간 능력 있는 여성, 신여성일세? 능력 있는 여성. 근데 새로운 도전이나 시작을 하려고 꿈틀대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사람들을 가르쳐 줄 정도로 능력이 있어. 이게 채니님이라면은 나의 지식을 사람들한테 가르쳐 줄 정도로 어느 정도 리더십과 지식이 많이 쌓여있다. 그래서 프리랜서로 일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자, 계승카드예요. 계승카드인데 일하는 거에서 있어서는 회사에 들어가는 것보다 내가 이렇게 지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취업을 하는 것보다 프리랜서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의 밑에서 오래 일 못하는 타입이, 나는 사람한 지시받는 거를 별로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에요. 왜냐면 여황제잖아요. 누가 여왕한테 지시를 합니까? 솔직한 마음으로 직장에서 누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를 싫어하는데 직장이니까 참고 다녔는데 프리랜서 하면은 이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은 없겠죠?
근데 바쁘기는 해. 그리고 고집이 세요. 한 번 마음 먹은 거는 끝까지 가는 끈기와 집념이 있어. 그래서 답은 이미 정해져 있는데 언니한테 타로 보는 것 같은데 이미 회사는 때려칠 거고 회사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고 프리랜서를 하고 싶은데 이게 맞나 싶어서 타로 본 것 같아요. 맞아요. 하나 더 뽑아볼게요. 답은 정해져 있어요. 자, 사람들한테 잘 퍼줘요. 채니이님. 이게 채니이님이고 사람들 밑에 채니이님 밑에 빨대 꼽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리더십, 리더. 누구 밑에서 일을 못해. 내가 퍼줄지언정 누구 밑에서 일할 팔자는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개인적으로 방송을 하던 프리랜서로 하던 개인적으로 직장보다는 본인이 하시고 싶은 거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한마디로 여자 호구급이네. 사람들한테 잘 퍼주네. 남자 한 명 꽂히면 남자한테 아주 그냥 가니고 쓸개고 다 빼주게 생겼는데 좋은 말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준다는 카드지만 뼈 때리는 말로는 그러니까 호구라는 거야. 요 아저씨가 호구야. 그래서 이 밑에서 이렇게 돈을 받고 있잖아. 나 돈 좀 줘. 그러면 돈을 주는 거야. 거절을 못하고. 그러니까는 막 누가 돈 꺼달라거나 아니면 남자친구한테 막 다 퍼준다거나. 그러니까 호구, 전형적인 호구인데 좋은 말로는 그냥 사람들을 이렇게 잘 베풀고 이렇다고 얘기하는 거죠. 왜 뜨끔거려? 결론은 너가 하고 싶은 거 그거 하시면 돼요. 남친 있나 보네? 너가 하고 싶은 거 그거 하면은 잘 돼. 그리고 나이 채닝이도 부족함 없이 자랐다는데? 그렇게 벽에 똥칠할 정도로 돈이 없지는 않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늙으면 기운 없어서 못해. 어? 네, 맞아요. 어? 늙으면 기운 없어서 못해. 지금 어리잖아? 어릴 때 너가 하고 싶은 거 하다가 말아먹어도 너네 집은 돈이 있어. 그래서 다시 기세회상할 거야. 걱정하지 말고 너가 네 꿈을 펼치면 돼. 네 꿈을 펼쳐라. 오케이 말이? 궁금한 거 언니가 다 얘기해줬지? 나이가 많아서 채니야, 네가 나이가 많으면 언니는 뒤져야 되니? 97년생이 나이가 많으면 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급 현타가 오네. 아우, 뒷목 땡겨. 고민하지 마! 늦었다고 생각했을 땐 정말 늦은 건데 지금 너는 늦지 않았어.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질문이요? 문제가 없는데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어. 자, 속궁합과 궁합을 봐드릴게요. 1번부터 78번 중에 숫자 6개 골라주세요. 겉으로는 문제가 없는데 속으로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죠? 지금 4년 정도 만났고 문제가 없는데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어서 궁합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나머지 71번은 조언카드로 뽑을게요. 놔두세요. 4년 정도 만났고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다. 결혼해도 될런지 이혼 안 할지 아내 유혹 안 찍을지 바람 안 날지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8, 7, 6, 5, 4, 3, 2, 1. 자!
결과를 <laughs> 발표하겠습니다. 일단은 니네 둘이는 천생연분이야. 운명의 수레, 원래는 수레바퀴인데 언니는 쓰레바퀴라고 하거든. 운명의 쓰레바퀴야. 근데 개미지옥이야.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그럴 수도 있어. 천생연분인데 만났다 헤어졌다 싸웠다 만났다 싸웠다 만났다. 그런데 헤어지지를 못하는 개미지옥, 다람쥐 쳇바퀴라고 하지? 이 쳇바퀴가 계속 돈다 생각하면 돼. 그리고 궁합은 아주 속궁합은 오지고 지리고 내릴 거예요. 그래서 4년을 만났나봐요. 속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더 러브스 카드. 더 러브스. 궁합이 너무 좋아. 이거 나왔으면 끝난 거야. 그래서 속궁합도 좋고, 근데 둘 다 바빠. 그리고 성격이 급해. 전차카드. 그러니까 둘 다 성격이 느릿느릿하다 보다 한번 마음 먹은 게 있으면 쭉 밀고 나가야 되는 에너지가 뿜뿜 넘치는 카드고, 이 남자 대기만성형이야. 자수성가. 집이 엄청 잘 사는 거 아니면 스스로 자수성가한 사람. 그래서 굶어 죽진 않겠어, 결혼해서도. 너 하나 먹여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 그래서 에너지가 철철 넘치며 대기만성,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승장구하는 대기만성형 에너지 전차카드와 새로운 것을 개척. 니네 둘 다, 너 체니도 지금 새로운 거를 하려고 그러고 남자친구 뭐 또 새로운 생각이 있나? 새로운 도전, 개척 이런 거를 둘 다 좋아하네요. 무언가 새로운 거를 시도하고 싶어하는 그런 뭐 이런 거를 좋아해. 그리고 체니가 꼬리 9개 달린 구미호야. 너가 끼부리고 다녔구나. 또 여황제, 요 여황제 카드가 여러 카드가 있는데 아까 그거는 여왕 카드, 이거는 퀸 카드인데 이게 끼부리는 구미호 같은 여왕 카드라 그래. 가만히 있어도 너 사람이 꼬이지. 매력이 철철 넘쳐서 나는 가만히 있어도 사람이 꼬이는 그런 카드야. 그러니까는 나는 여기 가만히 있는데 벌꿀들이 막 여기 달라드는 거야. 그러니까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기가 많다. 이렇게 보면 돼. 한 가지 여기서 바쁘네. 니네 둘 다 바쁘고 가끔은 남자친구가 있어도 외롭대. 자, 눈 가리고 있죠? 가끔은 나 존나 힘들어. 내가 내 마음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 그런데 네 마음을 안 알아줄 때도 있을 거래. 눈을 가리고 있죠? 이거는 남자친구가 채워주지 않는 외로움과 헛헛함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다고 해서 다른 남자를 만날 수도 되긴 하는데 아직 뭐 결혼한 건 아니잖아. 결혼해서도 바람피는 판에 어쨌든 다른 남자로 채울 수가 없으니까 아무튼 그래요. 그냥 알아서 들으시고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격은 처음에는 갈등. 둘이 그렇게 성격이 딱 잘 맞지는 않아. 근데 맞춰가는 중이야. 문제가 있는데 그거를 한 사람이 참고 있어요. 남자친구가 참고 있나 봐요. 체니가 참는 것 같진 않고요. 문제를 뒤로 미루고 한 사람이 참아야 되는 그런 카드입니다. 갈등이 있을 때 체니는 여황제라서 안 참아. 남자친구가 한 발짝 물러서는. 그래서 천생연분 결혼 카드가 있어요. 결혼은 이 운명의 쓰레받기에는 결혼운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갈등이 있을 때는 한 사람이 물러나야지 두 사람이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 그런데 니네 둘 중에 한 명이 물러나서 궁합이 잘 맞는다는 거야. 왜냐면 속궁합 놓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못 헤어져. 잭정이라고 하죠. 아무튼 거시기정 놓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결혼 준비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평생은 져주면서 못 살아. 너 같으면 평생 져주면서 살겠니? 사람은 바뀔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한 단계 발전해 나가는 거죠. 인내와 끈기, 성장. 그게 결혼해서는 이제 눈에 콩깍지가 빠지고 평생 어떻게 져줍니까? 너도 가끔 져주고 그래야죠. 예? 그러다가 남자가 답답해 뒤져요. 가끔은 체니 너도 더 져주고 그러는 거지. 이렇게 맞춰가면서 성장하는 가정. 궁합은 뭐 이거 두 개 나와서 게임 끝났어. 천생연분과 더 러브스카드, 속궁합과 천생연분 인연입니다. 그래서 결혼해도 뭐 딱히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남자가 괜찮아. 잡아야지? 어? 괜찮으면 잡아야지. 따년이 채가기 전에.